짜잔! 이거는 저희 할머니께서 사주신 운동화입니다. 제가 흰색 운동화를 신다가 검은색 운동화를 사고 싶어서 이번에 검은색 운동화로 샀습니다. 오, 나이키. 오, 되게 멋지게 생겼는데요? 와우! 일단 열어볼게요. 빰빰빰빰 짠! 오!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 내려놓고, 와! 지금 책상 위에서 신발을 꺼내놓은 거에 산 느낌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생각보다 작네. 아, 여기는 크고 여기는 작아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거 되게 무난 많이 신잖아요. 구멍이 송송송 뚫려서 겨울에는 못 신을 것 같고 여름이나, 아, 여름이란다. 여름이 안, 아, 여름도 신을 수 있겠다. 봄, 여름, 가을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음 생선은 제가 엄청나게 기대를 했던 건데, 아니, 친구가 스포를 해버려가지고 제가 기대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거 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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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봐도 뭔지 알 것 같잖아. 이거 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안전하기 위해서 이 안전 뭐라 해야 되지? 이런 것까지 포장을 해줬어요. 어, 되게 잘 까지네. 열어볼게요. 아, 아, 여러분들 아시겠죠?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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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클라씨 앨범이에요. 아, 대박 미쳤다 진짜로. 아, 이거를 제가 플랫폼 앨범 버전만 샀지 이 버전 안 샀단 말이에요. 이게 질라스 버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너무 이쁘네. 약간 지난번 앨범이랑 비슷해가지고 제가 안 샀거든요. 그래서 클라씨 컴백하라고 생각 안 해서 어, 이렇게 열어야 되나? 오, 바로 나왔어. 대박. 아, 저 이름 봤어요. 저 이, 이름을 봤거든요. 일단 이렇게 두고 스티커 한번 열어볼게요. 스티커랑 구성품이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있다. 아, 귀여워. 스티커 완전 귀엽네요. 일단 한번 치워놓고 이제 이 귀여운 스티커랑 요거가 포카홀더. 어, 되게 재질이 얇네요. 확실히 다이소에 파는 거랑 다른 느낌? 아, 이름 헉! 하나만 봤었는데 하나를 봐버렸어요. 아, 어떡해. 아, 일단은 리온이라고 적어져 있죠? 아, 아, 오, 아, 이거 뭐, 아, 그 바뀌는 포카인가봐요. 이거 똥머리 하고 있는 거랑 이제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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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머리 풀고 있는 리온이 이렇게 바뀌는 것 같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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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신, 신, 신기하고요. 보은이야, 어떡해. 와, 저 엘포에서 보은이는 처음 나오거든요? 아, 어떡해. 이 사인 보고 제가 딱 알아버렸거든요. 그래서 리액션이 좀 많이 부족하지. 제 버전 제발 꽃강머리 나와라. 아, 제발. 너무 내 버전. 이쁜 버전 나와라. 어? 아, 그거다, 그거다. 그 질러스인데요. 어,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요. 제가 원하는 버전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은이가 나와준 거에 고마워해야겠죠? 그러면은 일단 우리 클라씨들 추우니까 옷을 입혀줄게요. 내가 딱 준비성 철저하게 슬리브도 다 준비했다고요. 네. 이거는 이렇게 뒤집어서 꽂아줘야 돼요. 어떡해. 아, 제발 보은아 보 컴백해줘. 제발 플리즈. 이거는 큰 사이즈입니다. 그렇다. 일단 이렇게 좀 떡이네. 그냥 이렇게 뭐 하나 바뀐 거이긴 한데 그래도 뭔가 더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예쁘다? 저 드디어 보은이가 앨범에서 나왔어요. 앨범으로. 제가 자꾸 선우랑 형사만 나왔었는데 드디어 리원이랑 보은이까지, 이게 일단 리원이, 선우 이렇게 있는데 제가 딱 이제 여기 들어올 자리를 마련해놨거든요. 예. 일단은 리원이도 같이 바뀐 게 아마도 그런 걸 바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돈은 일단 아끼는 게 먼저니까. 너무 고마워. 앨범, 클라씨 앨범을 사줄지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이쁘고요. 보은이가 나와준 게 또 너무 좋고요. 아! 오늘 그거 부적 안 빌었잖아요. 부적 안 해서 한 건가? 역시 부적을 안 해야 됐었어요. 앞으로 할 때 부적 안 할게요. 그래야지 보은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클라씨 앨범도 끝! 이번에는 학교 친구가 준 선물인데요. 완전 무겁고 너무 이쁘게 포장해줘가지고 기대가 됩니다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몇 개는 학교에서 받아가지고 뜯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거 얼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 이런 젤리도 있어요. 아, 나중에 얼려서 먹어볼게요. 음, 되게 실리컷 같은 젤리와 헉, 너무 이것도 있어요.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런 샤프. 옛날에 이거 애들 다 들고 다녔었는데. 그 다음에 오, 와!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오트밀, 오트밀이랑 젤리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어, 햄버거 같은 것도 들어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아, 너무 깨알같이 햄버거 젤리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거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포장을 이렇게 해주는 것 같고 좋거든요. 까보면 재밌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이거 한번 까볼까요? 이거 아프지마 샤프 세트. 샤프 세트 하나 둘 셋. 음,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귀여워. 오! 타투 밴드 지우개까지 있고 이쁘다. 여기 다쳤어. 탁 이렇게 받아야, 봐야겠죠? 이렇게 생긴 샤프가 있어요. 주사기 샤프. 오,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고, 네, 주사 맞으실게요. 그, 네, 잘 맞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겠죠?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었던 이 샤프 세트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되게 스티커 같은 것도 많이 챙겨주는 것 같은데 이게 한번 까본 적이 있어서 그 제, 제 친구가 오트밀 하나 먹고 싶다 해서 오트밀 하나 주느라고 한번 깠고요. 음, 오트밀, 음, 오트밀! 제가 오트밀 다 떨어졌는데 네, 다시 떨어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헉! 뭐야? 헐, 릴리, 릴리 포카가 들어있어요. 그 엔믹스 릴리죠? 헉, 우와! 제 새로운 아이돌의 포카가 들어왔습니다. 헉, 대박인데? 와, 포카를 받다니. 귀여워요. 릴리 진짜 노래 잘 부르잖아요. 오, 여기 딱 맞네. 릴리도 엔믹스에서 너무 좋아하는 아이돌 멤버였는데 좋습니다. 어. 생일 축하해라는 말도 적어줬어요. 어, 고마워. 어떡해. 어, 근데 이거 열기가 좀 그런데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칼로 열게요. 여기로. 이렇게 열게요. 이렇게. 아, 됐다. 와, 오, 아직 너무 릴리 들어있네요.